자, 박근혜 씨가 지금 아주 아주 어려운 지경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큰일 났어요.
이게 박근혜 기본적인 국정농단 재판의 가장 핵심도 뇌물죄거든요. 이재용과의 뇌물. 그러니까 가장 큰 거. 그러니까 어떤 건 정책적인 부분으로 이렇게 상쇄시킬 수가 있다고 하지만 그게 이재용이 어떤 판결을 받느냐에 따라서 박근혜도 마찬가지로 삼성으로 또 뇌물 받은 거다인데 요거를 이제 뭐랄까 정치적 탄압, 정치 보복 이런 형태로 몰고 가고 하려고 재판에 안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국민적 동전 여론을 일으켜서 언젠가 사면받겠다는 전략 이런 거라고 보는데 갑자기 국정원 뇌물이 등장을 하면서 문고리 삼인방이 전부 다 박근혜가 시켜서 했다.
음. 다 불어버렸어요.
어.
예.
우리는 그 이전에 있던 것들 있잖아요. 이재용이라든지 기업들로부터 받은 뇌물 이런 형태는 조금은 그들 입장에서 쉴드가 가능해요.
음.
왜냐하면 전례도 있어.
음.
뭐 전두환이라든지 지 아버지라든지. 근데 국정원 뇌물 사건은 우리는 왜 지금 문고리 삼인방의 증언들에 의하면 박근혜가 아주 능동적으로 시켜서 받아와 줘 이런 개념이 됐다는 거 아니에요.
거기다가 그거를 쓴 것도 뭐 자기 정치 활동이나 안 그러면은 좀 뭐 비자금으로서 좀 음흉하게 정치인들을 매수하기 위해서 썼다 뭐 이런 거면 그러려니 하겠는데 <laughs> 이거 옷 사고 주사 맞고 마사지 받고 이런 데 썼다는 게 좀 화가 난다기보다 너무 허무하다고 해야 되나?
음. 어. 음. 그러니까 저번 방송에서 우리가 이야기를 했듯이 저는 그 돈 상당수가 저축이 돼 있을 거라고 봐요.
예.
어차피 현찰로 갔잖아요.
음.
어디에 누군가에서 보관되는 건 많을 텐데 검찰이나 이쪽에서 수사를 할 때 영수증이 있는 게 아니잖아.
예, 예, 예.
어디에 썼다가 그중에 일부는 이제 뭐 문고리 삼인방들의 증언에 의해서 말로만 썼다지 그걸 영수증 첨부해가지고 보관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왜 이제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예.
뭐 신비님 같은 경우도 무슨 전화기 몇 대, 뭐 사십 몇 대인가 오십 몇 대인가 쓰긴 썼는데 그 비용으로 막 수억 대를 쓰고 그건 말이 안 된다.
음.
어쨌든 간에 그런 식으로 했는데 뜬금없이 자기 변호인들 다 철회시키고 그러다가 이번에 유영하 변호사를 다시 그,
선임했죠.
선임을.
예, 국정원 뇌물 사건의 변호사로 이제 선임을 한 거예요.
네, 그 이 건의 뇌물건에 대해서만.
어.
네, 따로.
그게 이거는 박근혜가 참 불쌍하다고 느껴지는 게 문고리 삼인방들은 죄에 있어가지고 박근혜가 시켜서 했다고 하면 가장 경량의 선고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음. 예, 예, 예.
그리고 뭐 그 스타일상으로 보면 문고리 삼인방이 대통령한테 국정원 돈 받아야 됩니다 했을 것 같지는 않고 그 국정원으로부터 돈을 받아야 된다고 말했던 그 말을 박근혜가 직접 처음으로 생산한 아이디어인지는 몰라요.
음.
누가 코치를 해줬는지.
네, 그러니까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어, 어, 어.
이게 박근혜가 원래 알고 있던 시스템이어서 아버지가 그렇게 하는 걸 봤기 때문에 자기도 자연스럽게 그런 지시를 내렸던 건지 아니면은 누군가가 원래 그 국정원의 특수활동비를 이렇게 유용해서 쓴다고 코치를 해준 사람이 있어서 자기가 그렇게 지시를 했던 건지 궁금하더라고요.
음.
최순실과 박근혜 각각의 아버지로부터 받았던 보고 배운 거에서 나왔을 수도 있죠.
예.
근데 정말 황당하지 않아요? 국가기관의 특수활동비를 개인이 받아다가 개인이 착복해 쓴다. 요거는 동네의 전통적인 보수 지지자였던 분의 말에 의하면 확실하게 정답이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나쁜 년인지 몰랐다.
음.
그렇잖아. 그게 아까 말한 게 정답이에요. 그게 정치적으로 뭐 새누리당 이쪽 사람들의 어떤 정치적인 걸 위해서 썼다면 또 모를까.
예, 예.
받아다가 막 자기들 검찰 발표하면은 시술비네 뭐네.
예.
이거는 역대급 비리라고 봐야죠.
너무 부끄러워요, 진짜 그 내용들이.
어. 그래서 검찰이 박근혜 재산 동결에 나섰습니다. 이게 뇌물로 받은 돈은 다시 토해내게끔 돼 있잖아. 그래서 박근혜가 받은 게 삼십육억 오천만 원이라는데 여기에 추징 보전 명령을 법원에 청구를 했어요. 그래서 법원이 이걸 받아들이면 박근혜가 앞으로 재산 처분 못합니다.
음.
일단은 재판 결과가 나와서 확정 판결이 나오고 나면 그만큼 추징해 가면 되는데 이러니까 이제 유영하를 안 쓸 수가 없죠. 근데 유영하를 쓴다고 해서 달라질 게 있나?
그렇죠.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 법원이 이게 검찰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동결시키잖아요. 그다음부터 벌어지는 일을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됩니다. 어떤 부분을 봐야 되냐면, 자, 이게 재산이 동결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먹고 사는 거 시장 보는 게 문제가 돼요. 당장 반찬 사 먹을 돈이 없어요.
아니 어차피 뭐 국가 급식 먹고 있는데 뭐.
예, 무상급식 먹고 있는데 뭐.
아니, 그러니까 본인은 그렇지만 집사, 건물 관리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 이제 먹고 살 게 없어요.
아, 아, 아.
그러면 월급도 줘야 되잖아요.
아, 직장 구해야죠, 따로. 뭐 거기서 계속 일을 해.
아니, 아니. 절대 안 그럴 겁니다. 이 사람들 그 자리에 그냥 있을 거예요.
음,
그러면 이 월급이나 이 사람들의 관리비가 어떻게 나갈 것이냐. 요걸 또 추적하면 숨겨져 있는 저수지가 또 나와요.
음,
어디에 짱 박아놨는지.
아니 그러니까 박근혜 재산이
어.
음,
지금 이천십육 년 말 기준으로 삼십칠억 삼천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추징하려고 하는 게 삼십육억이잖아.
밝혀진 것만.
기가 막히게 맞아 떨어지네.
음.
추징하는 게 이게 사실은 이게 공직자 불법 행위에 대해서 공무원 범죄에 관한 몰수 특례법이라는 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법률에 따라서 지금 집행하고 있는 건데 이 법률은 예전부터 있어 왔어요. 공직자들이 불법 행위로 인해서 돈을 모았을 때는 그걸 추징할 수 있다는 그런 법률이 있었는데 박근혜 시절에 이걸 개정을 합니다. 무엇을 개정하냐면 논리가 아주 재밌었어요. 전두환이 추징해야 될 돈들을 지난 십 년의 민주정부 시절에는 뭐 하고 있었냐. 당신들 근무 태만이다.
그렇죠.
그러면서 법을 제정해서 추징을 하겠다. 그래가지고 기존에 있는 법률을 개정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딱 법률을 개정하는 게 두 줄을 개정을 해요. 이 두 줄이 뭐냐 하면 십삼 년도에 개정되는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예,
부칙 이 조의 적용예. 그래서 구 조의 이부터 구 조의 사까지 개정 규정은 이 법 시행 당시 몰수 또는 추징의 절차가 진행 중인 경우에도 적용한다.
음.
진행 중인 것까지 소급해서 적용해버리는 거예요. 그랬는데 이 구 조의 이부터 사가 뭐냐 하면 이게 이제 박근혜가 땅을 치고 있을 거예요. 추징을 하는 게 본인의 재산뿐이 아니라 결론은 그거예요. 본인의 재산뿐이 아니라 본인이 아닌 사람이 갖고 있는 재산이더라도 의심이 되면 추징할 수 있는 거예요. 최순실 통장도 <laughs> 추징, 추징할 수 있는 요건이 돼버려요.
어.
그리고 첫 번째가 범인 이외의 자를 상대로도 집행을 할 수가 있게 만들어놨고요. 그러니까 전두환의 아들이 갖고 있는 재산을 추징하기 위해서 만들어놓은 건데 이게 이제 본인이 아니라 그 삼십칠억 오천만 원 갖고 있다는 박근혜 재산뿐이 아니라 최순실 재산으로도 갈 수 있고요. 이게 육영재단으로 갈 수도 있어요.
음.
요렇게 지금 열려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박근혜 씨를 추종하는 사람들은 뭐 불쌍한 영애 그러면서 추종해 왔고, 저번에 국정농단 사건 났을 때 몇 차례에 걸쳐서 국민 담화 발표하잖아요.
예.
그때 박근혜가 했던 말 중에 저는 사익을 추구한 적이 없다고 그랬어.
아,
예.
그것도 완전히 거짓말이었던 게 드러난 거고요. 제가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좀 전에. 대부분 예금으로 남아있을 거다라고 추정하는 것도 검찰도 마찬가지예요. 삼십육억 오천만 원 중에서 이재만이 관리했다는 것을 제외하고 박근혜한테 직접 줬다는 돈이 이십억 원인데 거기에 대한 용처는 전혀 나오지가 않았어요, 지금.
음.
그러니까 그거 돈하고, 그리고 설마 박근혜 지금 재산이 삼십칠억 삼천팔백이십만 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죠.
없죠.
예.
<laughs> 그렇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좀 많이 아프신 분들이죠.
그렇죠. 박근혜 재산 동결을 했을 때 누가 가장 짜증을 내는지 그걸 지켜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중간에 유영하를 누가 선임을 하게끔 아이디어나 다시 한번 유영하를 독려했을까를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그게 정윤회라고 생각해봅니다.
음. 아.
밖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그 사람 하나밖에 없죠, 현재.
네.
반대로 꼭 그렇게까지 안 가더라도 유영하 입장에서 국정원 특활비 뇌물 좆됐다 해서 일단 찾아갔어요.
음. 예.
그래서 막 유영하가 만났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박근혜가 오케이 하니까 다시 변호인 선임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박근혜가 유영하를 다시 선임했다는 이 기사를 보는 순간 영화의 한 장면이 생각난 게 그 신세계에서 보면 마지막에 최민식이 연변 거지들한테 죽잖아요. 그때 마지막에 그 최민식이 했던 대사가 그거거든요. 아, 씨발 이러면은 나가리인데 이러잖아요. <laughs> 그러고 죽거든요.
그러니까 절차상으로 보면 유영하가 변호인 선임계라는 것을 작성을 자기가 해요.
예.
해서 구치소로 갑니다. 가서 이거를 박근혜한테 보냅니다. 오공삼오한테.
예.
그래서 오공삼오가 그 서류를 보고 사인을 딱 해요. 그래서 선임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때 박근혜가 속으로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아, 씨발, 이 새끼들. 나, 이 나가리인가?
그래서
<laughs>
이게 박근혜가 주동을 해서 했다고 하기에는 뭔가 석연치 않고, 박근혜가 변호인 선임을 하겠다는 의사표시를 했다기보다는 누군가가 주도해서 유영하를 변호사 선임계를 미리 만들어서 가서 집어넣게 만든
음.
음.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사실 의심도 없잖아 있을 수밖에 없고요.
음. 어쨌거나 이 순간에 그 최민희 의원님의 성대모사가 필요합니다. 내 이것들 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이게 그리고 박근혜가 이게 이천십삼 년도에 개정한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건 독박이에요. 특정 공무원 범죄에 관한 몰수 추징의 시효는 형법 제칠십팔 조에도 불구하고 짧거든요. 불구하고 십 년으로 한다.
음.
딱 못 박아버렸어요.
지금 추징 보전 신청한 게요. 박근혜만 아니고 최순실한테도 지금 칠십칠억 구천만 원. 그게 법원에 신청을 했는데 법원이 그걸 받아들였습니다.
아, 그러면 이건 뭐 최순실 것뿐이 아니라 정유라 것도 다 내놔야 되고 이건 이제 뭐 난리 났네.
어. 최근에, 최근에 그거 보도 보셨어요? 최순실이 정유라가 재산을 마음대로 처분 못하게 하는 신청을 내놨어.
예. 예. 가처분 신청했죠.
딸도 못 믿는 거야.
예.
참.
이게 그 사람들은 정말 철저히 이익으로 뭉친 집단이다.
음.
돈을 보고 뭉친 집단이다라는 게 이게 백일하에 드러나는 거예요.
딸한테 안 주려다가 국가에 귀속되게 생겼네요.
보면 예, 박근혜는 지금 재판을 보이콧하고 있는 입장인데 재판에 아예 출석을 안 해요. 그런 상황인데 유영하를 선임해서 재판에 성실히 임하려는 자세를 보이는 것을 보면 돈이 아니면 움직이지 않는 세력들인 거예요.
예.
이 사람들은 정말.
아,
그래서 이 사람들의 생명을 끊는 방법은 하나, 돈을 잡으면 된다.
지금 최순실이 이십오 년 받았죠.
네.
그 정청래 의원에 의하면 십 년 정도 깎여서 십오 년 정도라고 하면 지금 최순실이 육십 대 초중반 정도 됐잖아요. 그러면 십오 년 정도를 만약에 살고 나오면, 예, 칠십 대 후반 정도.
칠십 후반?
그 최순실이 그랬다 그랬죠. 감옥에서 죽으라는 소리냐 뭐 이렇게 했다고.
안 죽어요. 요즘 얼마나 어르신들 건강한데요. 걱정 안 해도 돼요.
그러면 밥도 잘 나오거든.
정기적으로 운동도 시켜주고
그럼
이사,
소식도 시켜주고 얼마나 좋아요.
슬기로운 감방 생활.
이분, 이분들이 뭘 모르시네. 그렇게 자유롭게 권력 누리던 사람들이 갇히면 미쳐요.
네.
울화병 생긴다고.
아, 그래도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어서 다 이렇게 밥 따라가게 돼 있어요.
재영이 보세요.
네.
적응 잘하고 있잖아요. 얼굴빛 좋아졌어요.
사극을 보면 나오는 용어 있잖아요. 옥사.
예.
<laughs> 목사. 아이, 그때는 두들겨 팼으니까. 그리고 한 가지가 놓쳤던 게 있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유기징역형은 삼십 년까지만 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무기라고.
어, 어.
근데 이게 판사가 늘릴 수가 있대요.
미국처럼 막 백오십 년 막 이렇게.
예, 우리나라도 법률, 법률상으로 아, 백이십 년까지는 안 되고, <laughs> 이 삼십 년형을 만약에 구형을 했어요. 검사가. 판사가 봐서 죄질이 악독해. 그리고 삼십 년을 받을 수 있는 죄질이야.
음.
그리고 이게 여러 가지 범죄가 경합돼 있잖아요.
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뇌물죄가 삼십 년이야. 그리고선 판사가 판단을 하면 이거에 일 점 오 배까지 늘릴 수 있대요.
음.
그래서 사십오 년형까지 때릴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사십오 년형은 너무 심한 것 같으니까 삼십 년까지만 하시죠.
최대, 최대 사십오 년형이래. <laughs>
그 최순실이 그걸 다 마치고 나오면은 정유라가 지금의 최순실 나이가 돼 있겠군요. <laughs>
그러네. <laughs>
아이 참. 자, 어쨌건 박근혜 씨가 지금 급하긴 급했고요. 모든 걸 다 정치 보복으로 몰아가고 국정농단은 최순실이 한 거지 내가 한 게 아니다는 쪽으로 논리를 만들어 가다가 지금 이제 제대로 걸린 것 같고요.
네.
웃기지 않아요? 뭐 노회찬 의원의 이야기도 있는데 어떤 사안에 대해서는 아프다고 안 나오는데 어떤 사안은 안 아프니까 나가야 되고. <laughs> 그래서 사안마다 아프, 아파야 되는 그 종류가 좀 달라지는 부분. 아이 참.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삼천만 원이에요.
밝혀진 것만.
지금 추징하려고 하는 게 삼십육억이잖아. 기가 막히게 맞아 떨어지네.
예.
추징하는 게 이게 사실은 이게 공직자 불법 행위에 대해서 공무원 범죄에 관한 몰수 특례법이라는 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법률에 따라서 지금 집행하고 있는 건데 이 법률은 예전부터 있어 왔어요. 공직자들이 불법 행위로 인해서 돈을 모았을 때는 그걸 추징할 수 있다는 그런 법률이 있었는데 박근혜 시절에 이걸 개정을 합니다. 무엇을 개정하냐면 논리가 아주 재밌었어요. 전두환이 추징해야 될 돈들을 지난 십 년의 민주정부 시절에는 뭐 하고 있었냐. 당신들 근무 태만이다 그러면서 법을 제정해서 추징을 하겠다.
그렇죠.
그래가지고 기존에 있는 법률을 개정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딱 법률을 개정하는 게 두 줄을 개정을 해요. 이 두 줄이 뭐냐 하면 십삼 년도에 개정되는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예.
부칙 이 조의 적용예. 그래서 구 조의 이부터 구 조의 사까지 개정 규정은 이 법 시행 당시 몰수 또는 추징의 절차가 진행 중인 경우에도 적용한다.
음.
진행 중인 것까지 소급해서 적용해버리는 거예요. 그랬는데 이 구 조의 이부터 사가 뭐냐.
그 스타일상으로 보면 문고리 삼 인방이 대통령한테 국정원 돈 받아야 됩니다 했을 것 같지는 않고 그 국정원으로부터 돈을 받아야 된다고 말했던 그 말을 박근혜가 직접 처음으로 생산한 아이디어인지는 몰라요.
음.
누가 코치를 해줬는지.
네, 그러니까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어, 어, 어.
이게 박근혜가 원래 알고 있던 시스템이어서 아버지가 그렇게 하는 걸 봤기 때문에 자기도 자연스럽게 그런 지시를 내렸던 건지 아니면은 누군가가 원래 그 국정원의 특수활동비를 이렇게 유용해서 쓴다고 코치를 해준 사람이 있어서 자기가 그렇게 지시를 했던 건지 궁금하더라고요.
음.
최순실과 박근혜 각각의 아버지로부터 받았던 보고 배운 거에서 나왔을 수도 있죠.
예.
근데 정말 황당하지 않아요? 국가기관의 특수활동비를 개인이 받아다가 개인이 착복해 쓴다. 요거는 동네의 전통적인 보수 지지자였던 분의 말에 의하면 확실하게 정답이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나쁜 년인지 몰랐다.
음.
그렇잖아. 그게 아까 말한 게 정답이에요. 그게 정치적으로 뭐 새누리당 이쪽 사람들의 어떤 정치적인 걸 위해서 썼다면 또 모를까.
예, 예.
받아다가 막 자기들 검찰 발표하면은 시술비네 뭐네.
예.
이거는 역대급 비리라고 봐야죠.
너무 부끄러워요, 진짜. 그,
자, 박근혜 씨가 지금 아주 아주 어려운 지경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큰일 났어요.
이게 박근혜 기본적인 국정농단 재판의 가장 핵심도 뇌물죄거든요. 이재용과의 뇌물. 그러니까 가장 큰 거. 그러니까 어떤 건 정책적인 부분으로 이렇게 상쇄시킬 수가 있다고 하지만 그게 이재용이 어떤 판결을 받느냐에 따라서 박근혜도 마찬가지로 삼성으로 또 뇌물 받은 거다인데 요거를 이제 뭐랄까 정치적 탄압, 정치 보복 이런 형태로 몰고 가고 하려고 재판에 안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국민적 동전 여론을 일으켜서 언젠가 사면받겠다는 전략 이런 거라고 보는데 갑자기 국정원 뇌물이 등장을 하면서 문고리 삼 인방이 전부 다 박근혜가 시켜서 했다.
음. 다 불어버렸어요.
어.
예.
우리는 그 이전에 있던 것들 있잖아요. 이재용이라든지 기업들로부터 받은 뇌물 이런 형태는 조금은 그들 입장에서 쉴드가 가능해요.
음.
왜냐하면 전례도 있어.
음.
뭐 전두환이라든지 지 아버지라든지. 근데 국정원 뇌물 사건은 우리는 왜 지금 문고리 삼인방의 증언들에 의하면 박근혜가 아주 능동적으로 시켜서 받아와 줘 이런 개념이 됐다는 거 아니에요.
거기다가 그거를 쓴 것도 뭐 자기 정치 활동이나 안 그러면은 좀 뭐 비자금으로 내용들이.
음. 어. 그래서 검찰이 박근혜 재산 동결에 나섰습니다. 이게 뇌물로 받은 돈은 다시 토해내게끔 돼 있잖아. 그래서 박근혜가 받은 게 삼십육억 오천만 원이라는데 여기에 추징 보전 명령을 법원에 청구를 했어요. 그래서 법원이 이걸 받아들이면 박근혜가 앞으로 재산 처분 못합니다.
음.
일단은 재판 결과가 나와서 확정 판결이 나오고 나면 그만큼 추징해 가면 되는데 이러니까 이제 유영하를 안 쓸 수가 없죠. 근데 유영하를 쓴다고 해서 달라질 게 있나?
그렇죠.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
법원이 이게 검찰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동결시키잖아요. 그다음부터 벌어지는 일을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됩니다. 어떤 부분을 봐야 되냐면, 자, 이게 재산이 동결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먹고 사는 거 시장 보는 게 문제가 돼요. 당장 반찬 사 먹을 돈이 없어요.
아니 어차피 뭐 국가 급식 먹고 있는데 뭐.
예, 무상급식 먹고 있는데 뭐.
아니, 그러니까 본인은 그렇지만 집사, 건물 관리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 이제 먹고 살 게 없어요.
음. 아, 아, 아.
그러면 월급도 줘야 되잖아요.
아, 직장 구해야죠, 따로. 뭐 거기서 계속 일을 해.
아니, 아니. 절대 안 그럴 겁니다. 이 사람들 그 자리에 그냥 있을 거예요.
음,
그러면 이 월급이나 이 사람들의 관리비가 어떻게 나갈 것이냐. 요걸 또 추적하면 숨겨져 있는 저수지가 또 나와요.
음,
어디에 짱 박아놨는지.
아니 그러니까 박근혜 재산이
어.
음.
지금 이천십육 년 말 기준으로 삼십칠억.
로서 좀 음흉하게 정치인들을 매수하기 위해서 썼다, 뭐 이런 거면 그러려니 하겠는데 <laughs> 이거 옷 사고 주사 맞고 마사지 받고 이런 데 썼다는 게 좀 화가 난다기보다 너무 허무하다고 해야 되나?
어. 음. 그러니까 저번 방송에서 우리가 이야기를 했듯이 저는 그 돈 상당수가 저축이 돼 있을 거라고 봐요.
예.
어차피 현찰로 갔잖아요.
음,
어디에 누군가에서 보관되는 건 많을 텐데 검찰이나 이쪽에서 수사를 할 때 영수증이 있는 게 아니잖아.
예, 예, 예,
어디에 썼다가 그중에 일부는 이제 뭐 문고리 삼인방들의 증언에 의해서 말로만 썼다지 그걸 영수증 첨부해가지고 보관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왜 이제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예.
뭐 신비님 같은 경우도 무슨 전화기 몇 대, 뭐 사십 몇 대인가 오십 몇 대인가 쓰긴 썼는데 그 비용으로 막 수억 대를 쓰고 그건 말이 안 된다.
음.
어쨌든 간에 그런 식으로 했는데 뜬금없이 자기 변호인들 다 철회시키고 그러다가 이번에 유영하 변호사를 다시 그,
선임했죠.
선임을.
예, 국정원 뇌물 사건의 변호사로 이제 선임을 한 거예요.
네, 그 이 건의 뇌물건에 대해서만, 네, 따로.
어. 그게 이거는 박근혜가 참 불쌍하다고 느껴지는 게 문고리 삼인방들은 죄에 있어가지고 박근혜가 시켜서 했다고 하면 가장 경량의 선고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예, 예, 예.
그리고